네, 안녕하세요. 야뚜입니다. 네, 오늘은 K2 무기 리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맵은 화이트 스쿨이고요. 네, 야군 화이팅!
파이팅. 와.
아이폰 소리에 감탄을 했나 봅니다.
광장들.
네, 장난이고요.
죽었다.
매너모드가 사람을 만듭니다.
광장 쓰나. 나이스 다운. 얘 몰라? 얘 어딘지 몰라? 이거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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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B 어디?
P69. 박스, 박스. 설대 쪽 말고. 팽방? P69. 나이스. 이겼다, 이거. 안 오겠다.
아하! <laughs> 똑같은 생각했네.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센스나, 센스나. 가지마. 2층에 있더라, 거기. 바로 올라가면 째고 있어.
오케이.
왔다, 왔다. 나이스.
아, 빨리 죽일걸. 광장?
오, 잘 쏜다.
나이스.
나이스.
있어?
일단 몰라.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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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오케이. 광장 하나?
비숍, 비숍. 아씨, 타이밍. 비숍 둘이었다.
오케이.
오른쪽도 조심. 나이스. 걔 아니었어. 블리츠 캐릭터였어. 어? 이 적배, 창고 쪽. 그 뒤, 뒤, 뒤. 나이스. 얘 적배였거든? 아까 그 광장에서 우리 울배 쪽으로 왔었어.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It's good.
오, 삼나? 좋아요.
하이도. 올라플, 올라플.
오케이. 하이또.
일단은 무서우니까, 이거 팁, B 사이트라고 하는 척하기. 팁, 팁.
어?
야야. 삐설, 삐설. 찾았어? 잠깐만.
응, 잡았어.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기다려봐, 기다려봐. 가는 중, 가는 중. 찾았어?
잡았어, 잡았어. 해착해?
기다려봐. 된 거 같은데?
압살 봐.
나이스. <laughs> 아니, 근데 B방에 들어갔는데 아무도 없었어.
우리 팀.
어허. 와. 나이스.
비방. 나이스. B, B, B. 밑에, 밑에.
아니, 우리 팀 그냥.
이 샷건이라서 근데.
아, 근데 위치 알겠다. 위치 봤잖아. 어이구. 야, 불안불안한데? 온다, 온다, 온다. A롱 달렸다.
오케이.
하나 더, 하나 더.
어, 나 B방.
하나 더 달린 거 다운. 하나 더 달린 거 다운.
센터 봐줄게요.
하나 더, 하나 더.
어.
여기, 여기. A, A, A라고 해야 되나? 이거 뭐 어디라고 해야 되지?
여기?
애쇼 쪽에. 나이스. 우리 A 설대 왔어.
어.
이 양각 보면 될 것 같아.
오케이.
나 적배 보는 중.
응. 왔다.
잠깐만.
잡았어.
와, 잘한다. P36. 위에 있어, 위에 있어, 위에.
어.
뒤, 뒤, 뒤.
아, 진짜.
오, 오. 모르겠네. 우리 왜 B방을 안 봐? 나이스.
A 설한다.
P 반이었지?
어, 얘 아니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센?
막 끝까지 안 싸워도 돼.
어.
어? 아, 우리 팀도 스나 있구나.
네, P40. 세나는 모르겠는데, 아까 라플은 그 센터에 있었어.
잠깐만, 이거 라플 한번.
너 바로 앞에 없어. 어, 바로 앞에 있다.
오케이.
야, 이거, 아이고.
아, 아,
내가 그 말 하려고 했었어. 이거 샷건이라고.
P60, P60, shotgun. 아, 우리 팀 죽었어. 나이스. 이거 B 설해야 돼, 이거. 아, A, A, A. 그러니까, 샷건이.
근데 얘 뒤일 수도 있고, 여기일 수도 있거든.
라플이, 그러니까, 좀 유리한 데서 쏴야 돼. 샷건이라 가지고. 왔다. 나이스. 한 방인데 잘하네. 그지?
아,
오.
오야. 야, 이거 B둘, B둘, B둘.
나이스. B, 오케이.
B방.
나 B가.
하나 다운.
응.
뭐 B방 하나 더 있다.
센.
B방, 아, B설 때, B설 때, B설 때. 나이스.
나와, 나와, 나와.
이거 B방 가줘야 돼. B방 들어가야 된다.
응.
해체보다, 네, 이렇게 K2를 써보았는데요. 생각보다 2% 부족한 느낌이었습니다. 군대에서 써보았던 게 더 잘 맞는 것 같더라고요. 네, 하지만 누구에게는 잘 맞는 총일 수도 있겠습니다. 끝으로 킬 영상 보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뚜바.
나이스. 이제 신고해.
저만
머리.
라세?
네?
45도에 컨디, 컨디도 있다, 컨디. 컨디 필. 필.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나이스. 와리 있었다, 와리.
뭐야 이거. 여기 적배겠다. 적배 하나 더.
Please, please.
아,
와,
아, 얘기하겠다.
짠 줄 알았다.